안녕하세요. 게임을 잘하는 것보다 즐기는 걸 좋아하는 아재 게임낭만입니다. 제가 이번에 플레이를 해볼 게임은 1984년 잘레코에서 재믹스, 그러니까 MSX용으로 발매한 디데이입니다. 이 게임은 제가 재믹스를 갖고 있었을 때 갖고 있었어요, 팩을. 근데 너무 어려워서 많이 플레이를 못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이제 게임을 진행을 할 때 잠수함인가 항공모함인가 그거를 이제 운전을 해요. 그걸 운전하면서 그 위에 있는 비행기를 쏘는 그 공격 버튼이 있고, 그리고 지상에 있는 아니면 아래에 있는 바다에 있는 그 적을 공격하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그 두 개를 이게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조작감이 상당히 어려웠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때 배경도 막 노란색, 연두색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제가 플레이를 하면서 다시 한번 그때의 추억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저기 항공모함인가요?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커서키가 저렇게 움직여져요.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은 이 위에 동그란 색은 1번 버튼, 그리고 저렇게 이제 표적 표시 돼 있는 거는 2번 버튼입니다. 근데 이게 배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너무 느려요. <laughs> 이게 느려요. 그래서 총알 피하기도 힘들고 요걸 맞춰서 이렇게 쏴야 되는데, 아유, 이렇게 피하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특징이 뭐냐면은 이게 대각선으로 움직일 수 없어요. 대각선으로 안 갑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게 내 방향으로밖에 안 돼요. 그리고 이 우리 그 조종하는 이 그 항공모함이라고 할게요. 그냥 이 녀석도 대각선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냥 상하 좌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뭐 맞는 거야 안 맞는 거야? 계속 맞는데? 노래졌어요. 지금 항공모함이 많이 맞은 것 같아요. 한 방에 죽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그냥 일로 가야겠다. 비행기니까 이렇게 피하면 되겠죠? 그리고 얘 요거 뭐야 이거 탱크인가? 쐈죠? 사운드가 나오긴 나오는데 상당히 조그맣게 나와요. 이걸로는 맞지가 않습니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간다, 간다. 너무 느려서 갈 수가 없어요. <laughs> 너무가 느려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냥 피할게요.
잘레코가 재밌는 게임도 많이 만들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시대가 이게 1984년이잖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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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개졌다. 그럼 한 대 더 맞으면 죽을 것 같죠? 도망갈게요. 에이, 유도탄인가? <laughs> 피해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죽으면은 다시 뒤쪽부터 다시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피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쯤에다 놓고 비행기를 쏘겠습니다. 이렇게. 아, 요걸로 쏠 수가 있구나. 요걸로 쏠 수가 있네요. 상대편이 쏘는 거를. 저 그 배에서 발사하는 미사일은 이 공중 공격하는 걸로 막을 수가 있네요. 이렇게. 아이고, 뭐 계속 맞냐 또. 도망가야지. 어두워졌어요. 심해인가요? 아, 이거 맞추기 왜 이렇게 어렵냐? 어렵습니다. 그리고 너무 단순한 것 같아요. 적들도 그렇고. 근데 움직임이 너무 이게 힘들다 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겠네. 아, 가운데로 갑니다. 가운데로 가야 돼요. 그죠? 아이고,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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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밤인가, 이거? 왜 이렇게 어두워? 밤은 아닌 것 같죠? 좀 깊은 바다를 표현한 것 같아요. 검은색으로. 재믹스 하드웨어 한계 때문에 그렇게 표현한 것 같은데, 제가 그 초등학교 때는 이런 게임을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이렇게 조작감도 힘들고 어려운 게임을 어떻게 했을까? 그냥 그때 당시에는 그냥 이렇게 TV 연결해서 게임 할 수 있다는 자체만으로 그냥 즐거웠던 그런 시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84년도면 제가 88년도에 5학년이었으니까 2학년 때네요. 1학년 때였네요. 1학년 때. 2학년 때가 아니라 1학년 때입니다. 제가 국민학교, 그때는 국민학교였죠. 그때 당시에는 제가 국민학교 1학년 때는 오전반, 오후반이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오전반은 아침에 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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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면서, 오후반일 땐, 아, 저거 쏠 수 있었지? 오후반일 때는 한 11시쯤에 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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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전반에는 8시인가 9시, 그리고 오후반은 12시인가 11시인가 그때쯤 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야야. 미사일 왜 이렇게 빨라? 요걸로 맞춰야 돼요. 도망가자. 이거 죽으면 끝이죠? 그랬는데 이제 국민학교 2학년이 되고 나서는 오전반 오후반이 없어졌어요. 그때는 없어지고, 어디로 가야 되지? 이쪽으로 가야겠다. 그 2학년 때부터는 이제 다 오전에만 수업을 했었죠. 그리고 3학년 때부터인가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녔던 걸로 기억해요. 예전에는 그 여름에는 그 네모난 철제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녔고, 겨울에는 보온 도시락통이라고 해서 동그란 거 있었잖아요. 그 보온병 같이 생겼는데 그게 좀 부피가 좀 그거보다 커가지고 그 맨 밑에는 국 담고 가운데는 밥, 그리고 맨 위에는 반찬, 그렇게 해서 싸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빨개졌네. 그랬다가 이제 겨울에 이제 난로는 이제 저희 때는 나무난로를 뗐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장작 그걸로 나무난로 그걸 기억하고요. 아, 보너스 탔다. 보너스 탔네요. 만점의 보너스인 것 같습니다. 자, 야야야, 총알 쏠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줘. 이렇게 이렇게 한 발씩밖에 안 쏘는 것 같아요. 쟤네들도 다 잡아봐야지. 4명 다 잡았습니다. 여기 또 오네요. 그럼 또 여기서 이렇게 써야 되죠. 아이고 아이고. 지금은 그리고 학교 앞에 문방구가 없잖아요. 그때 당시에는 근데 학교 앞에 문방구도 한 6, 7개가 연달아서 쪼로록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불량식품 같은 것도 막 몰래 사 먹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그 뭐지? 아폴로였나? 그 빨대, 조그만 빨대 들어있는 거. 저는 그거를 상당히 좋아했었어요. 그리고 그 뽑기 50원짜리 그 종이로 돼서 이렇게 하나씩 이제 뜯는 거 있잖아요. 호치키스 박혀있는 거. 그거를 뜯는데 그 꽝이면 그냥 그 사탕 조그만 거 2개, 지금 스카치 캔디 같은 그런 사탕 2개, 그리고 그 다음, 아이고, 그리고 이제 그 이후 더 올라가면은 뭐 200원짜리 장난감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거의 50% 이상은 사탕이었죠. 아이고, 총알을 피하기가 힘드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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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데 지금은 이제 문방구 학교를 가도 제가 나온 초등학교는 아직 있습니다. 저희 아버님하고 저 같은 초등학교를 나왔고요. 있는데 문방구는 다 없어진 것 같아요. 문방구는 다 없어지고, 그리고 극장도 그때 당시에는 500원에 두 편 동시 상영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교 다닐 때 이제 많이 봤던 게 그 태권브이, 그리고 우뢰매, 그리고 제가 되게 재밌게 봤던 게 또리와 제타로봇인가? 그런 만화가 있었어요. 그 지저 세계에 그 조그만 그 소인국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애들이 와가지고 이제 그 또리라는 애가 이제 그 지하로 가서 이제 그 악당들을 잡는 그런 내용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어이구, 야야야, 죽을 뻔했다. 어이구, 저 맞으면 안 되죠. 예, 죽을 뻔했어요. 그런 만화 많이 봤었던 걸로 기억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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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다. 그래도 한 10분은 넘은 것 같아요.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그게 계속 이게 무한 반복되고 그냥 난이도가 조금씩 올라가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이게 2인 플레이가 되는 것 같은데 동시 플레이가 되는 게 아니라 제가 알기로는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플레이하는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친구들하고 할 때도 한번 하다가 아우 이게 좀 지루해 보인다 해서 좀 하다가 좀 다른 게임 같이, 그때 당시에는 혼자 하는 것보다 동시에 같이 하는 그런 거를 되게 선호했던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같이 하는 게임, 뭐 트윈비라든가 그런 게임을 많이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잘레코에서 발매한 디데이는 여기까지 플레이해 보는 걸로 하고, 근데 오늘은 그 게임 리뷰보다는 그냥 초등학교 때 있었을 때 뭐 문방구 얘기나 학교 다닐 때 얘기, 뭐 오전반 오후반 그런 얘기를 더 많이 한 것 같네요. 뭐 어찌됐든 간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미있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